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긴 QT 증후군이라고 하는 아마 대부분 다이버분들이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병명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스쿠버 다이버 사실은 뿐만이 아니고요, 일반인에서도 <clears throat> 젊고 건강하고 별 탈이 없이 살던 사람들이 갑자기 졸도를 하고 갑자기 발작을 하고 갑자기 사망을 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40대 중반의 어떤 치과의사가 골프장에서 급사한 적도 있습니다. 30대의 스쿠버 강사가 동해안에서 다이빙하다가 실종이 됐습니다. 나중에 찾았는데 공기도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게 뭐지? 하고 의아하게 생각하고는 또 지나가고 지나가고 하면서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을 저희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이 Long QT Syndrome 혹은 긴 QT 증후군이라고 하는 그 일종의 병의 원인, 증상, 예방, 또한 치료 방법, 그 다음에 이것이 스쿠버 다이버 혹은 스쿠버 다이빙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중에 심전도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정상적인 심전도가 흘러가야 되는데 이 경우는 여기에 비해서 이만큼 길어져 있습니다. 즉, 이 심전도의 각 부분에 대한 이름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Q라는 부분과 T라는 부분의 그 주어진 시간이 길어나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심전도를 찍지 않으면 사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심전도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는 ECG, 그 다음에 EKG는 유럽에서 특히 이제 독일에서 cardio를 K라는 단어를 써서 cardio라고 쓰기 때문에 사실 저희 세대는 EKG가 더 익숙합니다.
아마 요즘 분들은 주로 ECG를 쓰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여기에 어떤 이상이 생겨가지고 심장이 갑자기 미친 것처럼 급속도로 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부정맥하고 비슷하죠. 그러다가 의식을 잃고 어떨 때는 발작을 하거나 혹은 돌연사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 심전도에 대해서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그 심전도가 여기 P 튀어나온 부분이 P고 QRST입니다. 이 중에서 Q와 T 간의 시간, 이것을 QT 인터벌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QT 인터벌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정상에 비해서 좀 늘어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는 평균 약 0.4초의 시간이 걸려야 됩니다. Q와 T 사이에. 그러나 이것이 10% 이상, 0.45 이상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 그 자체가 어떤 하나의 질병이 됩니다. 원인은 실제로 이게 대부분이 선천성입니다. 다른 원인들이 있습니다. 약물, 또 어떤 질병에 의해서 QT가 선택적으로 늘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이 선천적으로 QT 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서 다시 이런 추가적인 문제가 가해질 때 아주 심각한 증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 긴 QT 증후군을 악화시킬 수 있는 약 중에 어떤 게 있는가를 찾아봤더니 항생제 계통이 있습니다. 특히 꽤 유명한 에리스로마이신 이런 약이요. 또 무좀약 쪽에도 있고 말라리아 쪽의 약도 있습니다. 이런 약들을 먹었을 때 정상보다 좀 늘어납니다. 그러나 기왕 Long QT syndrome을 가지고 있는 환자에서 이것이 늘어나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항우울제, 항정신병 약물, 항히스타민제. 이 중에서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건 이바스틴이라고 하는 약입니다. 제가 자주 먹는데 이 이바스틴에다가 <clears throat> 슈도에페드린이라고 하는 약을 타가지고 코를 뻥뻥 뚫어지게 하는 약을 제가 자주 먹습니다. 근데 이 약에도 QT를 느리게 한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이뇨제, 그 다음에 부정맥 치료약 중에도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부정맥 약을 먹고 있는데 좀 걱정이 되죠. 그 다음에 멀미약에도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 미졸라스틴이라는 약은 항히스타민제 중에 하나입니다. 증상은 다행히 기쁜 소식으로 대부분에서는 징후나 증상이 없습니다. 우리가 모르고 삽니다. 거의 모르고 살다가 첫 증상이 나타나는 연령이 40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40대부터 사실은 이제 저희들의 그 인체 기능의 저하가 뚜렷하게 나타나기 시작하죠. Cancer age, 암 연령대도 40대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대부분은 증상이 없이 삽니다. 근데 이것이 일단 발현을 하면 기절, 그 다음에 발작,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돌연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어떤 경우에 갑자기 기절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분이 첫째, 운동을 하다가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혹은 이때까지 안 먹던 새로운 약을 먹었는데 기절을 하는 경우, 혹은 내 가족 중에서, 우리 친척 중에서 이런 긴 QT 증후군이라는 병을 앓고 있는 분이 있는 분은 바로 병원에 가셔서 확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QT 증후군은 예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각자 병원에 가셔서 심전도를 한번 꼭 찍어 보셔야 됩니다. 심전도에는 이 QT 간격이 길어졌는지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본인이 알고 있다면 그 다음부터 이런 약물 복용할 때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요즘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식욕 억제제를 드세요. 체중 조절을 위해서. 이 중에도 이 효과를 가지는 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충혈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에바스텔, 이런 항히스타민제와 에페드린제가 섞여 있는 그런 약들 중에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항생제를 안 먹던 약을 처음 먹을 때는 본인이 긴 QT 증후군을 가진 분이라면 반드시 의사하고 상의를 해서 복용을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병 중에서 저희들이 장염이나 이렇게 막 심하게 토하고 설사하고 하는 이런 병을 그것도 여러 날 걸쳐서 앓게 되면 내 몸속에 있는 전해질에 큰 변화가 옵니다. 포타슘이 막 빠져나가죠. 그러다가 <clears throat> 소금기, 나트륨 이런 것도 빠져나가면서 실제로 내가 내 혈중의 나트륨치가 많이 낮아지면 QT 간격이 길어질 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좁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 다 문제입니다. 그래서 치료는 당연히 항상 그렇듯이 예방이 가장 좋은 치료가 되겠죠. 그 다음 이 긴 QT 증후군에 먹는 약이 따로 있습니다. 그것까지 제가 언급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경우에 따라서 선천성으로 긴 QT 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경우는 오메가3, 이게 피시 오일입니다. 생선에서 짜내는 기름인데 이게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긴 QT 증후군을 위해서 하는 수술이 있어요. 그래서 이 QT 증후군을 가진 사람이 심장에 문제를 일으킬 때 바로 심방세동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아, 미안하다. 방실, 심실 세동이 옵니다. 이때는 굉장히 응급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심실세동을 일으키는 부분을 찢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또한 그것이 나타났을 때 그 세동을 억제시킬 수 있는 어떤 기계를 이 심장에 꼽아주는 그런 시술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면 예방이 됩니다. 저희들이 제일 관심이 있는 스쿠버 다이빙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스쿠버 다이빙 쪽 사고를 많이 연락을 받고 접하면서 이런 경우는 늘 이것을 먼저 신경을 썼습니다. 육상에서는 사실 기절 정도 해도 괜찮죠. 그러나 수중에서 <laughs> 기절을 하면 곤란합니다. 또한 QT 증후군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교육을 받으러 처음 창문에 들어갈 때 바로 심실 세동이 옵니다. 이러면서 바로 본인이 답답하다고 하면서 수면에 올라가려고 할 수도 있고 그 자리에서 바로 기절을 해서 쓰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특히 이제 40세가 지난 연령이라면 다이빙 배울 때, 배우러 왔을 때 강사는 꼭 물어봐야 됩니다. 심전도를 찍어본 적 있습니까? 예. 심전도에 이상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그러면 아니요라고 하는 저희들 의료 진술서에 반드시 체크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만에 하나 사고가 났을 때, 물론 사고 나신 분한테는 대단히 서글픈 일이지만, 그러나 저희들이 다이빙 교육하는 입장에서는 이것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심장에는 이 QT 증후군 이외에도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내가 여러 번 유튜브에서 페이스북에서 강조한 PFO, 또 부정맥이나 고혈압도 제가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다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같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이 본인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혹 여러분들의 가족, 친척 중에서 이런 병이 있었거나 혹은 갑자기 졸도를 잘한다거나 혹은 멀쩡한 상태에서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은 사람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본인의 상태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긴 QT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결국은 저희들이 이것을 설명할 때는 심전도를 가지고 설명하지만 결국은 심장 기능에 이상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작은 이상은 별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지나갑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만에 하나 심각한 증상, 시작할 때는 보통 멀쩡하던 사람이 퍽 기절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병이 악화될 수 있으니까 그것을 잘 확인하시고 증상도 잘 기억하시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 다 강구하시고, 특히 다이버분이라면 본인이 이런 병이 있다면 꼭 여기에 대한 어떤 처치를 받고 다이빙을 하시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그래서 별 재미없는 내용이지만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